안녕 얘들아. 어제 세비야에 도착해서 정신없이 바쁘게 시간을 보냈는데 오늘은 이른 아침 한가로운 골목을 보니 아기자기하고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어. 오늘의 첫 일정은 바로 알카자르였어. 스페인에서 특히 유명한 곳인데 원래는 8세기에 이슬람 세력이 이베리아 반도를 다스릴 때 지어진 요새이자 왕궁이란다. 이후 13세기를 거쳐 14세기에 특히 페드로 1세 왕이 아름다운 이슬람 건축에 반해서 이슬람 양식을 유지하며 새로운 기독교 건축을 더해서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고 해. 그래서 세비야의 레알 알카자르는 무데하르 양식의 최고의 걸작으로 꼽힌다고 하더라. 지금까지도 스페인 왕가의 공식 왕궁 중에 하나로 사용하고 있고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왕궁이란다. 아침 일찍 시간을 예약하고 왔는데도 사람들이 참 많구나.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보는 세비야 대성당도 언제나 멋지다. 드디어 우리들이 알카자르 안으로 들어섰을 때 분수와 노란 벽을 보니 내가 정말 스페인에 왔구나 하는 실감이 났어. 사냥의 안뜰이라는 곳에 왔는데 제비들이 무리를 지어 안뜰 주변을 날아다니는 모습이 참 신기했어. 새소리와 성당의 종소리와 어우러져 아침 인사를 하는 것 같았지.
대사의 방을 들어서니 벽마다 장식과 조각이 엄청나게 화려하구나. 그 옛날 방문하는 손님들이 얼마나 즐거웠을까 상상해 본다. 특히 황금 천장은 우주를 담아놓은 것 같단다. 곳곳마다 너무 화려하고 모두가 다르게 꾸며져 있어 입구에서 들어선 지 얼마 안 됐는데도 길을 잃어버릴 것 같았어. 밖으로 나오니 잘 다듬어진 정원과 분수가 참 보기 좋았어. 졸졸 흐르는 분수 소리도 여유롭고 듣기 좋더라. 정원 쪽으로 나오니 이곳은 커다란 자연 식물원 같기도 하고 동물원 같기도 했어. 처음 보는 아름다운 꽃들과 새들이 있고 여러 마리의 공작새가 여기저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에 엄마는 깜짝 놀랐단다. 동물원 우리 안에 있는 공작새만 보다가 이렇게 자연 속에서 보는 것은 처음이거든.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었지. 연못에는 잉어들도 참 많이 보였어. 아마도 그 옛날 왕들은 현실에서 천국을 만들어 보고 싶었나 봐. 내가 본 알카자르는 일부에 불과했지만 건축이면 건축, 자연이면 자연, 모두 최고를 만들려고 노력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이곳에서 하루 종일 있어도 다 못 볼 것 같아. 우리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장소로 부지런히 이동했단다. 정오가 되니 점점 태양이 뜨거워지는구나. 우리는 스페인 광장에 도착했어. 반달 모양의 거대한 건물이었는데 주말이라서인지 사람들이 참 많았지. 광장 건물 벽면에 화려한 모자이크 장식이 참 재밌었어. 그 모자이크는 각 도시의 깃발과 문양, 역사적 사건들을 타일 모자이크로 장식해서 구경하며 역사 공부하기 참 좋구나.
광장을 연결하는 다리 밑으로 배가 다닌다고 했는데 우리가 갔을 때는 무슨 행사가 있는지 커다란 스테이지를 만들어 놓았더라. 안타깝게도 아빠는 그 물가에서 배를 타보고 싶다고 하던데 못 탔잖아. 그래도 곳곳에 거리에서 플라멩고 추는 무용수와 연주자들이 있어 스페인 광장이 참 즐거웠단다. 스페인은 도시마다 분수와 꽃이 참 많아 향기롭고 좋아. 그리고 주변을 지나가는 마차 소리도 정겹고 듣기 좋더라. 걸어서 대성당이 가까이 오니 주변에 장이 서 있었어. 각종 공예품과 기념품을 팔고 있길래 구경하며 왔지. 오늘은 대성당 근처에 숙소를 정하니 오고 가며 성당의 또 다른 모습도 발견하게 되는구나. 어제는 경황이 없어 말 못했는데 이번 세비야 숙소도 재밌는 일이 있었단다. 숙소 번호가 없어서 한참을 헤맸어. 그리고 길가에 있는 숙소가 아니라 우리가 많이 황당해했지. 다행히 이번 숙소에서는 담당자가 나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단다. 지나고 나면 재미있는 추억거리가 되겠지만 어제는 또 진땀 빼는 줄 알았어. 이렇게 돌면 바로 저기가 대성당이야. 오늘은 플라멩코 공연을 보러 플라멩코 박물관을 갔어. 그런데 벌써 표가 매진이 되고 밤 10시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일단 마지막 공연표를 사고 플라멩코 박물관을 둘러보았단다. 박물관에서는 플라멩코를 공연하는 사람들의 감성과 표현, 그리고 그들의 열정을 설명하고 있었고, 현대 작가들의 플라멩코 관련된 작품들도 전시되어 있었어. 그리고 이번에 큰아이에게서 들은 이야기인데 그 플라멩코의 예술을 이어오는 민족을 흔히 우리는 집시라고 말을 했지만 요즘은 로마니라는 단어를 써야 한다고 하더라. 로마니라는 말은 그들을 존중하는 민족명이래. 플라멩코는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 지방에서 시작되었고 이 지역의 다양한 문화를 예를 들면 이슬람, 유대인, 그리고 토착 안달루시아인들의 음악과 춤이 복합적으로 섞인 예술이란다. 세월이 흐르면서 언어도 계속 바뀌니 엄마도 열심히 공부해야겠구나. 우리는 밤 10시 공연을 보러 다시 오기로 하고 문 닫기 전에 또 세비야의 유명한 귀족의 저택인 필라토의 저택을 갔단다.
처음에는 그 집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았는데 들어가 보니 규모가 엄청 크더라. 작은 궁전이었어. 15세기와 16세기 사이에 이슬람 문화와 기독교 문화가 섞여 있는 무데하르 양식의 저택이었는데 네모난 파티오와 아치형 기둥들 그리고 새겨진 조각과 문양들이 감탄하게 만들더라. 벽면에 끝없이 펼쳐지는 타일 모자이크는 다양한 색깔과 조화에 보기만 해도 즐거웠어. 이 많은 색이 어쩜 이렇게 다 어울릴까 싶더라. 정원도 르네상스풍의 조각들과 어울려 저택의 아름다움이 빛나는 것 같았어. 엄마도 나중에 엄마의 꿈의 집을 상상해 보았단다. 우리 셋은 내일 스페인 남부 말라가를 갈 준비를 하려고 구시가를 돌며 쇼핑도 하고 저녁도 먹었단다. 그리고 밤 10시가 되어 플라멩코 공연을 보러 갔지. 정말 엄청난 공연이었어. 그 로마니족의 고통과 애환, 사랑과 열정, 절망과 죽음 등 정말 많은 감정과 표현을 담고 있었단다. 너희도 시간이 된다면 한번 공연을 경험해 보았으면 좋겠어. 요즘 젊은 현대 공연과 또 다르단다. 그 로마니족의 인생을 보고 온 것 같은 느낌이야. 내일 우리는 말라가를 갈 거야. 엄마가 또 이야기해 줄게. 안녕.